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좋은 품종들 열 가지 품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 중에 일 번은 단엽 서호반 운무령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죠. 무늬가 잘 들어있는 운무령을 준비를 했는데요. 본 운무령 같은 경우에는 한쪽에 지금 신화가 하나 있고요. 오 점 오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오는 단엽 호피반 운무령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죠. 어, 무늬가 또 굉장히 잘 들어있는데요. 운무령 같은 경우에는 또 발색을 어, 시켜줘야 하는 그런 개체인데요. 어, 신화 올라올 때 수태만 살짝 덮어놔도 무늬가 잘 들어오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지금 신화가 올라올 때 수태로 살짝 덮어놓게 되면은 무늬가 잘 들어오는 단엽 호피반 서호반이고요. 한쪽에 신화 하나 있고 오 점 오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오는 무늬가 잘 들어있는 단엽 호피반, 단엽 서호반, 운무령. 운무령은 일 번이었습니다. 운무령 풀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운무령 풀입니다. 원판 산반화가 개화가 되는 천상입니다. 본 천상 같은 경우 아주 아름답게 산반녹호로 잘 터져 있는 개체인데요. 아름다운 여배와 함께 환상적인 원판 산반화가 개화, 개화가 되는 아주 우수품종 천상. 자, 본 천상 같은 경우에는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오 전후가 나오는데요. 무늬가 상당히 이쁘게 잘 터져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금계 산반녹호로 잘 터져 있는 천상이고요. 아주 이쁜 무늬가 잘 들어있네요. 자, 이런 데서 개화가 되어야 또 아름다운 황산반화, 원판의 황산반화가 개화가 되는데요. 잘 터져 있는 천상. 천상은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이 번이었습니다. 천상뿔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천상뿔입니다.
엽성 좋은 입변의 호피반입니다. 자, 이 호피반 같은 경우에는 엽성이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인데요. 무늬도 어, 자연적으로 아주 잘 들어오는 그런 개체입니다. 아, 잎장 하나에는 약간의 이런 흠이 좀 있는데요. 자, 잘 배양하셔가지고 이쁘게 한번 키워보시면은 아주 멋진 호피반으로 어, 감상하시는데 좋은 품종으로 어, 보여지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엽성이 아주 단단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는 호피반이고요. 진청의 색감도 아주 좋은 색, 그런 품종으로 한번 잘 배양하셔서 이쁘게 한번 깔끔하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신화도 아주 잘 올라오고 있고요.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입변의 호피반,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 나오는 입변 호피반 삼 번입니다. 입변 호피뿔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는 입변 호피뿔입니다. 단엽중투 호정의 무지촉입니다. 자, 호정 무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고 자마도 약 두 개가 있습니다. 벌브도 하나 있고요. 자, 잎끝에는 이렇게 살짝 옵티바를 발전, 발라놨고요. 호정의 무지촉이고 지금 신화 하나가 잘 올라오고 있는데요. 자, 서성을 띄면서 신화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호정무지 한쪽에 신화 하나 있고 자마도 약 두 개가 있습니다. 벌브도 하나 있고요. 자, 한번 잘 배양하시면서 한번 또 발전되는 모습을 한번 기대를 하면서 배양할 만한 그런 품종인데요. 자, 호정 무지촉이고요. 칠 센티미터에 영 점 오육 전후가 나오는 호정무지. 자, 호정무지는 사 번입니다. 호정무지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가 약 두 개, 벌브가 하나 있는 호정무지 뿌리입니다. 자, 입엽의 삼반호입니다. 아주 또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삼반호인데요. 잎장마다 무늬가 이쁘게 들어가 있고 입엽으로 이렇게 추세도 상당히 멋진 삼반호입니다. 자, 입엽의 삼반호고요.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팔 점 오에 영 점 육칠 전후가 나오는 자, 삼반호. 아주 무늬가 또 잎장마다 고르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엽이라 잎도 늘어지지 않고 추세도 이쁘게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산반호. 자, 이엽의 산반호는 오 번입니다. 산반노코뿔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는 산반노코뿔입니다. 철갑단엽입니다. 백월 깊은 철갑 단엽인데요. 자, 또 이 전진 쪽으로는 기부 쪽으로 이렇게 맑게 올라오면서 또 녹이 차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두 촉짜리 철갑 단엽. 백골이 상당히 깊은 철갑 단엽이고요. 두 쪽에 자마가 두 개 있고 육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오는 철갑 단엽입니다. 잎이 딱 접혀져 백골이 굉장히 깊은 걸 볼 수가 있고요. 전형적인 철갑 단엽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두 쪽에 자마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또 서성을 띄면서 올라오고 있는데요. 두 쪽에 자마 두 개 있는 철갑 단엽이고요. 육 번입니다. 단엽뿔입니다. 두 쪽에 자마 두 개 있는 단엽뿔입니다. 주금소심 구담입니다. 구담 같은 경우는 후육의 중수엽으로 강건한 품종으로 번식력도 우수하고 거기에 또 발색도 화통을 늦게 씌워도 발색에 어려움이 없는 우수한 주금소심입니다. 역시 고가에 거래가 되던 품종이었던 이 주금소심 구담 같은 경우는 지금은 그래도 많이 내려와 있는데요. 아주 화형이 우수한 개체로 인기도 좋은 품종입니다. 주금소심 구담. 두 촉에 자마가 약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전진촉에 자마가 두 개 정도가 붙어 있고요. 뒷대 쪽에도 자마가 하나 붙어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십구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주금소심 구담. 화형이 굉장히 우수한 품종이라 누구나 다 키워보고 싶은 그런, 그런 개체 중 하나인데요. 자, 잎을 보시면은 자, 뒷대 쪽에는 이렇게 한 군데가 살짝 잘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는 무난한 편입니다. 자, 주금소심 구담. 두 촉에 자마 세 개. 칠 번입니다. 구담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약 세 개 정도가 있는 구담뿌리입니다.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자, 인기 품종 중 하나이죠. 아주 오랜 기간 동안 꾸준한 인기가 있는 단엽복륜 신라. 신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칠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옵니다. 아주 이쁘게 생긴 신라인데요. 자, 단엽복륜 신라. 이렇게 또 호줄까지 호복륜으로 아주 이쁘게 무늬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아, 추세도 상당히 이쁩니다. 아주 이쁜 종자라 신화 올려도 아주 이쁘게 잘 나올 걸로 기대가 되는데요. 이쁜 신라. 한축에 신화가 하나 잘 올라오고 있고 칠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신라는 팔 번입니다. 신라뿌리입니다. 한축에 신화 하나 있는 신라뿌리입니다. 홍초홍화입니다. 중국 춘란 홍초홍화인데요. 유향종으로 향기도 아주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입, 입에는 홍색으로 무늬가 들어가 있으면서 아주 화려하게 신화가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여배로도 감상하시면서 꽃까지 감상하실 수 있는 품종 홍초홍화. 꽃 같은 경우도 여러 개 다화가 피는 개체고요. 향기가 너무나 좋은 유향종 홍초홍화 세 촉짜리입니다. 자기 굉장히 큽니다. 삼십오 센티미터에 일 점 팔 전후가 나오고요. 세력이 굉장히 좋은 홍초홍화고요. 자, 전반적으로 아주 세력이 좋은 상태고 이렇게 전진축으로는 홍색으로 아름답게 물들어서 있는 걸 보실 수가 있, 있습니다. 자, 홍초홍화, 세력 좋은 홍초홍화고요. 세 촉짜리 삼십오에 일 점 팔 전후가 나오는 홍초홍화는 구 번입니다. 홍초홍화 뿌리입니다. 세 촉짜리 홍초홍화 뿌리입니다. 자, 이쁜 호중투입니다. 상당히 이쁜 종자인데요. 엽성도 굉장히 바닥바닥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는 호중투, 상당히 이쁜 종자고요. 자, 두 촉짜리입니다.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육칠 전후가 나오고요. 무늬가 상당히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자, 이쁜 호중투고요. 엽성도 좋아서 아주 바닥바닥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늬가 상당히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색감도 좋습니다. 자, 이쁜 호중투 두 쪽짜리 십 센티미터 영 점 육칠 전후가 나오는 이쁜 호중투 십 번입니다. 두 쪽짜리 호중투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 번까지 열 가지 품종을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